Hello.
Hello. 아, 아직 상관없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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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안녕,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
안녕.
어딨어요?
들어오셨나요?
어딨어요?
안녕하세요.
오신다.
오오오오.
안녕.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오늘 밤은 삐딱하게.
니하오.
오늘 밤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표 생일.
예.
준표 생일 기념.
야, 오늘 밤 생일 생일.
라이브 방송.
와우.
안녕 안녕.
뒤, 뒤, 뒤.
우리 전
你好.
여러분들 저희가 어디에요?
지금 항저우.
It's like 행조.
행저우? 맞아요.
yes, 항저우 항저우.
저희 저희 중국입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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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었어. 맞아요. 잘하는데?
와 진짜 이번에 뭐야?
준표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
생일
어때 어때 오늘 하루 어때요?
야, 안녕 안녕. 좀 들어오고 있다 다.
형 어, 오늘 오늘 하루 어때 생일잖아.
제 오늘 하루요? 일단은 저는 오늘 생일이었잖아요.
어? 뭐요?
네, 생일이었잖아요.
네.
다 다시
근데 다시 갔다 올게요.
진짜 잠시만요.
왜요?
조금만
미안 미안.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요.
기다려. No problem.
왜, 왜요 왜요 왜요?
그냥 여기서 상하이 가는데 두 시간 걸리니까 이거 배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전준표 생일 축하합니다. 예!
잠깐만, 나, 나, 나 손, 나 손, 손 빌게.
제이제이피 아, 생일 축하해.
어, 소원 불어, 소원 불어.
눈 감고 손 좀 빌게요.
소원 불어.
형이 좋아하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야.
<laughs> 먹다가 제가
마음껏 enjoy해, 마음껏 enjoy.
아, 못, 볼게.
어, 오케이, 좋아.
같이 보는 거 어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예!
예!
Yeah, enjoy, keep it the work.
진짜 케 생일 축하해.
Yeah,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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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건
yeah.
예!
너무, 어, 어. 괜찮아?
예.
이건 너무, 너무한 거 같아. 먹다가.
야, 현지 이름
어, 고마워요.
들어주세요.
어, 네네.
가져올게, 가져올게.
와! 뭐, 케이크 뭐야?
진짜 생일 축하해요.
여기 이것도 있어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준표요.
야,
와, 나 생일이야!
준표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
이거 좀 놔줄래?
준표 진짜 생일 축하해.
너 물티슈 줬는데?
어, 어, 이 물티슈에다 놔줘.
축하해. 여기 여, 저기 있어.
아니, 그거 준표 주라고 물티슈 줬는데?
우와.
뭐야?
고마, 이거, 넣, 이걸 넣어줘야 돼.
이거 이거 잡아줘.
고마워.
잠깐만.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와
형 딸기 생크림 케이크 좋아하잖아.
와. 아니, 근데 이,
됐다 됐다.
지금 딸기가
<laughs>
아까 끊긴 줄 알았지?
몇 개야 여기?
진짜 캔인 줄
아니, 아니,
진짜 큰일 난 줄
알았어 저.
나는, 아니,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알았지? 응.
제가 사실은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하는 거 아니까, 아, 무조건 오늘 뭐 케이크 있고, 뭐, 뭐 서프라이즈 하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근데 이 찰나에 내가 이걸 생각을 못 한 거야.
근데
그냥, 그냥, 아, 라이브 방송하니까 우리 그냥 노바들이랑 같이 놀다가 보내야지 했는데, 갑자기 막, 안 된대요. 갑자기 라이브 방송이 안 된대. 그래서 제가 헉, 너무 놀라서 어떡해요? 그럼 아 저 근데 괜찮아요. 막 저 어, 저 생일 막 일주일이어서 내일 해도 돼요. 상관없어. <laughs> 얘기하면서 아, 그냥 넌 머리도 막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멤버가 다 사라져. 그래서 저는 과일 가지러 간 줄 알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laughs> 맛있는 용과 먹으면서 <laughs> 아 언제 올라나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완전 케이크를 들고 와줬어요.
짜란. 생크림 딸기 케이크.
우와, 진짜 예뻐 이게.
형, 어, 말해 말해.
와 근데 서프라이즈 성공이야.
그래?
아 근데
나 진짜 놀랐어.
아,
근데
몰랐어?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근데 그거 알아? 나도 몰랐다.
저도 몰랐어요.
아 뭐야?
<laughs>
아 다 서프라이즈야?
나 알고 있는 다 내가
누구
아,
알고 있는데.
누구누구 알고 있었어?
이게 나랑 린이랑 현준이 형이랑 빠니 알고 있었어.
맞아.
네.
아 그럼 혹시 빠나 너가 계속 나, 수, 나 수박 주려고 한 게 내 시선
아
아, 내가 내가
분산시키려고 한 거야?
아니 아니 파이는 몰랐어.
그때 아니 내가 알아 알았어.
아 파이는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그 끼기 그 끄기 전에 내가 계속 뭐예요?
어.
왜 왜? 주면 아, 아 여러분 잠깐 내가 이렇게
아 맞아. 아 얘가 얘가 자꾸 너무 막, 시, 막 상황을 막 심각하게 몰고 가는 거야.
아
네.
그래서
아
아, 맞다,
아 빠나
왜 왜 왜?
맞다.
빠나 빠나 파나 안 돼. <laughs> 이랬는데
형, 형, 나 원래 계획이 뭔지 알아?
뭐야?
원래는 내가 화장실에서 케이크를 키기로 뭔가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나는 요 앞에 화장실 이쪽 있잖아.
어어 어어어 어 어어 어
요 문 앞쪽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케이크가 여기 들어가는 거 봤어 안 봤어? 나 진짜 굉장히
어 어?
나, 나 봤어.
짜...
그래가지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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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소면도 모르는데 화장실.
아니 우리 얘기 우리 얘기할 때 화장실 쪽 얘기가 나왔어가지고 여기 넓잖아 화장실이.
어.
그래서 일로 자연스럽게 들어갔거든.
응.
근데 없는 거야. <laughs> 나 혼자 여기 화,
아.
케이크가?
어 여기 화장실 문 두 개 있잖아요.
아,
문 두 개 있거든 여기.
어.
이게 뺑뺑 돌면서 <laughs> 케이크 어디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방금 저기서 왔 저기서
아. 아 그래서 아까 너가
어,
나왔어?
화,
나 그래서 연락
와.
화장실 한번 다녀올게 이랬구나.
아,
그런 말 안 했는데.
아, 아 잠깐, 잠깐.
아 이건 나도 몰랐어.
케이크는 원래 어디서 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스케, 우리가 짜놓은 그 시나리오상 케이크가 화장실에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그 전 그 뭔가 뭘 하고 와야 돼서 지금 시간이 그 안 맞았던 거야.
어, 저기 있어야 되는데. 어. 어, 어. 아, 타이밍 안 맞던 거야?
그래서 그냥 그냥 밖에 나간 거야 그냥.
그냥 얘는 그냥 한 바퀴 돈
어.
아, 들어가서
사람 된 거네?
근데 얘는 어
아.
나 나 뭐 했는지 알아? 그래서 어, 어딨지? <laughs> 세면대 켰다 하면서.
시나리오대로면 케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 안 그래도 제, 아, 내가 그, 들어올 때 있잖아. 아, 케이크 무조건 여기 숨길 데가 없는데 하면 저기, 저기 있는 냉장고 있지.
응.
냉장고 봤는데 없는 거여서.
아,
아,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 안 간다.
아.
<laughs> 이러면서 갔어.
아 진짜?
아,
아, 근데 화장실 있었대요.
와,
<laughs> 와, 근데 저 고마, 고마워요.
어
대박이다.
아 진짜 이쁘다.
대박이지.
아, 사실은 이거 말해도 되나?
대성공인데 형.
이거 사실 케이크가 그, 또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말했잖아요?
네.
딸기 우유, 네, 생크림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
이렇게 말을 해서 했는데, 진짜 이렇게 이런 비주얼의
음.
어, 근데 레전드야.
케이크가 올 줄 몰랐어요.
야,
그니까.
진짜 대박이에요.
딸기가 역대급으로
너무 예쁘다.
어 진짜
많은데?
이거 진짜 노바들이랑 같이 나눠 먹어도 남을 정도예요.
거의 거의 It's like something down.
진짜. 보여드릴게요.
와우.
와,
아니 약간
토끼도 너무 예쁜데?
와, 토끼네?
아 맞네 토끼네.
어, 토끼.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디테일.
김영향 있어.
어? 얘 걔 그 친구가 아니구나.
미쳤다, 디테일.
나 진짜 너무 행복한데?
그 X자로 돼 있는 그 친구인 줄 알았어.
아, 미피.
어.
그리고 생크림이 약간 새하얗지도 않고 약간 노래
어.
어.
바닐라 빛깔 나는
야, 진짜 맛있는 거.
동물성일까?
바닐라?
무조건 동물성이지 이거는.
이거 동물성이야.
동물성이자.
어.
동물성이고 살짝 식물성 섞여도 맛있을 것 같아.
음.
<laughs> 와, 어쨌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어 진짜. 그리고 과일이 맛있잖아.
맞아.
또.
먹어볼래?
딸기,
기현이 형 딸기 싫었잖아.
형 치킨 잘 떼서 먹으래.
딸기는 좀 괜찮긴 해.
기현이 형 딸기 싫었잖아.
형 좀 많이 떨구긴 했어.
딸기는
<laughs> 어, 잠시만.
저기 다 애먹어가지고.
그 토끼들 땀 많이 흘렸는데 지금.
아, 토끼.
이 친구들 땀을 많이 흘렸네.
땀, 어.
어, 소금기 뭐야 저거.
아이고.
빨리 살려줘, 형.
어? 내 입, 내, 내, 내 입으로?
딸기 하나 먹어줘. 어,
어.
딸기 먹으면 괜찮아.
아, 아, 저녁에 안 먹는데.
하나만 딱 먹어줘.
딸기 괜찮아.
용과 먹어도 <laughs>
딸기 괜찮아.
<laughs> 이러, 이러고 있다.
야, 야, 여기 여기 묻은 빨간색이야 지금 되게.
아, 아. 어, 저 티나?
아니 너 손, 너 손.
아, 소 뭐야?
어, 핀 줄 알았네.
<laughs>
<laughs> 그럼 내가, 아, 잠시만. 하나 먹을게요.
어, 좋아.
우리 댓글 한번 보자.
먹어, 먹어, 먹어.
어, 봐.
나 저 손 깨끗해요. 아까 용과 먹는 거 보셨죠?
음.
맞아.
이 세 친구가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얘는 뭐야? 얘는 못 먹지.
얘네 거까지 먹는 거지, 준표가.
아니네.
와, 크림이 꾸덕한 게 동물성이네.
와.
오, 우와.
와.
크림부터.
어, 일단 크림부터.
장난 없어?
역시.
왔어?
맛있어?
와.
왔어? 느껴? 느껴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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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뭔데? 어떤데?
어, 요, 준표, 어, 생일 축하.
생일.
에?
어.
응.
어때?
어.
딸기가 조금 그, 어, 조금 시긴 한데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긴 하다.
아쉬워? 철이 아니긴 해. 어. 아, 딱이네, 그러면.
아, 조합.
아, 딱, 딱 좋네.
형이 좋아하는 조합이네 이게 막.
어, 딱이네, 딱이네. 어.
근데 제가, 제가 좀, 좀 냉철하거든요.
어, 좋다.
근데 이 정도면 만족.
음. 좋네.
<laughs> 예!
좋다.
아, 근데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크다.
나 저 이렇게 큰 케이크 처음 받아봐요, 진짜.
어.
진짜?
음.
Enjoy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그니까, 아, 근데
근데
아, 너무 늦은 시간에 먹으면 또.
늦은 시간에 먹으면.
근데 또 라이브 끝나고 먹을 거야. <laughs> 나 이제 끄, 끄다가 포크 들고 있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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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나도
아,
먹어.
그긴 해.
나 진짜 한 입만. 아, 안 되겠 너무 아쉬워. 한, 한 번만.
이거 노래랑 십 초? 십 초는 안 걸리겠다.
예, 고마워요.
아, 인정.
아까 소원 뭐 빌었어?
나 소원?
음,
근데 나 진짜
말하면 안 되나? 약간?
말하면 안 되지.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하면 안 돼?
음,
그러면 살짝 그냥 아,
나는 말하고 싶어.
그래.
근데 아까 그 소원 빌 때 막 되게 뭐지?
음,
음.
엄청 재밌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냥 소원으로 아, 이런 지금 있는 멤버들 있잖아요.
아, 괜찮아.
멤버들이랑 뭔가 많은 많이 이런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빌었어요.
아.
음.
좀 앞으로도 이런 행복한 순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빌었고,
음,
음.
또 이렇게 물론 노바분들 지금 앞엔 없지만 또 라이브 방송이라도 하면서 이렇게 같이 함께 즐기는 순간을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빌었습니다.
예.
좋다.
좋네요.
<laughs> 감사해요.
좋아요. 준표님 결혼해달라고 하시네요.
너무 좋아.
결혼이요?
결혼?
오늘은 let's go다.
와!
<laughs>
아.
그러면은 오십이 분 자기네.
오십이 분 자기랑, 아, 내 생일만?
어, 어, 오늘은이잖아.
아, 그럼 오늘 내 열두 시 나면 빠이빠이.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제 사실 시간이 조금 늦어서 포즈 몇 개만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아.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아쉬워요.
저 토끼 하고 싶어요.
어떤 포즈로
준비하고.
아, 어, 오늘 포즈
할까?
아니야.
중요한 주인공으로.
그래, 그렇지. 오늘 써니 좀 잘
한, 한 번, 한, 한 번만 이렇게
이거 센스, 센스 괜찮죠?
맞네?
이거 할게요.
어, 센스 미쳤는데? 자, 나를
무슨 무슨 포즈 할까?
좋아, 좋아.
몰아줘.
몰아달라고?
어떻게 몰도 상관없어.
이거 이미 있잖아.
그래?
라쿠,
이렇게
이렇게 해버린다?
라쿠 또 이미 있잖아.
<laughs> 그거 케이크 먹어.
준표 형, Let's go
<laughs>
이렇게 해줄게.
자, 갈게요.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귀여워. 노출은 조금.
좋다.
마지막 하트?
하트.
마지막 하트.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넷, 다섯.
큰 하트 만드는 게 아니었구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예, 고마워요, 마마들.
사랑해 준표 형.
아,
그리고 또 NouerA 막팬도 축하해.
맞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여러분, 저희가 그 막팬이지만 또 진짜 정말 금방 돌아올 거니까요.
맞아요.
아,
기다려주세요.
맞아요.
앞으로 네, 이 집도 정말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잘 쉬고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막팬을 중국에서 하게 돼서 정말 뜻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와.
진짜 행복했어요.
나중에는 꼭 중국에 돌아올게요.
맞아요.
와우.
앞으로 또 자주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예.
예.
야.
마지막 인사하고 가자.
예.
야.
그럼 지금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 준표 생일 축하해.
바이바이.
고맙다.
준표가 갔다 와 그럼.
아, 내가 갔다 올게.
준표야 생일 축하한다.
잘 들어줄게. 아, 아니 같이 같이 갔다 와.
바이바이. 노바리 바이바이.
자, 어, 머리가.
빠빠이. 어, 포토타임 한번 가지고.
아, 오.
어, 준표 오늘 잘 나온다.
어, 어.
오, 귀엽다. 귀엽다.
여러분, 저 오늘 조금 톱니에요.
예쁘다.
<laughs> 안녕.
와, 바이바이.
예쁘다.
먹어,
바이바이.
바이.
노바리 바이바이.
여러분들.
바이.
바이바이.